자, 시로님 오셨고요. 100만 먹기 그라톤을 쓰는 이유가 있나요? 방금처럼 이제 약간 좀 이게 도로셀로 데미지를 줘야 되는 거라서 몬스터 하나로 약한 몬스터라도 치워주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코즈모랑 옛날부터 이제 그라톤은 시너지가 많이 좋았어요. 그러면서 이제 one turn kill이 나오는 경우도 많았고요. 코즈모는 2tier 정도 하죠. 오, 잠시만, 이번에 해왕무매를 가져오셨죠? 34가 2명인데 초형. 이거 이게 아까 예약한 사람도 있고 밀려가지고 지금 이거는 의식 안 해도 돼요. 이건 이제 의식 안 하고 그냥 두 명을 더 신청할 수 있는 거로 보시면 됩니다. 아, 전자레인지 아주 좋고잉. 자, 오, 잠시만. 네레이 어비스? 저런 것도 있었어? 이 카드를 패에서 버리고 자신 필드에 물속성 몬스터 한 장 대상으로 발동할 수 있다. 그 몬스터 이외에 공격력 올리고, 아, 공격력 올리는 거구나. 아, 그렇죠. 자, 이거 나 지금 상황이 안 좋은데 많이. 일단은 필드 발동을 해주고요. 사이클론까지 써줄까? 이 사클이 그래서 부담 없어요. 트트를 많이 넣었으면은 제펠 하나 버리면서까지 나왔어야 했는데, 자, 이런 부분 아주 좋죠. 어둠 속성 하나 가져오고 유혹으로 드로우를 좀 땡겨보겠습니다. 얼터가 한기를 잡을 수 있나요? 못 잡을 건 없죠. 1tier 덱끼리는 이제 좀 더 유리한 상황이 그런 건 있어도 무슨 덱이 못 이기고 그런 거는 사실 없습니다. 시뮤즈 찍어놓고, 아, 이거 좀 애매한데 욕심 나는데? 달린다. 남자는 달려야죠. 자, 들어봤고요.
I have been taken by the
좋아, 좋아, 좋아. 자, 이래서 그라톤 쓰는 거거든요. 왜냐면은 이 어둠의 유혹으로 조금 더 부담을 덜 해줘요, 얘네들이.
too soon to act on it.
자, 하지만 딜이 모자라서 이거는
That all depends feeling.
그냥 패스 바로 나와야겠는데? 아, 제제제 토토로소님이 해본 결과 거의 성공 누가 먼저 잡는 싸움이라고. 맞습니다. 얼터가이스트는 그냥 둘 다 서로 극 성공을 지향하는 그런 덱들이라서 그렇죠. 자, 배틀 들어갈까요? 그래서 선을 잡는 쪽이 당연히 먼저 유리할 거고, 그래도 이제 후공을 잡더라도 좀 더 편한 거는 강기가 차라리 좀 더 편할 수도 있어요, 후공에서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얘네들은 선공이 집을 짓는 건데 후공에서 뚫으면서 밀어버릴 수가 있어서 강기가 좀 더 원래 전개하는 덱이 더 유리한 포지션은 가지고 있어요. 캉5689님 반갑습니다. 자, 트위치로 들어오시는 분들 이렇게 닉네임도 이게 뜨기 때문에 읽어드리거든요.
다음에 초중무사 덱 해주세요. 초초초 초중무사 덱. 초중무사도 제가 너무 심한 전개deck이면은 플레이하기가 애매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신청하실 때도 약간 그런 거를 밸런스를 고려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갑자기 도깨비가 나온다면은? 이거 조금 위험할 수도 있겠는데? 링크를 해버리거든요, 저러면은. 이게 해왕검의 링크, 이 링크도 굉장히 효과가 정말 좋아가지고, 마지막 그래도 이 시미터가 떡내성이라서 그거를 또 잡기도 애매하긴 한데, 여기서 추가적인 바렐소드 각이라든지 그런 걸 보실 수 있을지. 잠시만, 바렐소드 나올 것 같은데? 잠시만. 이러면 전개 많이 되겠다. 해왕도 여러분, 제가 해왕도 조만간 이제 해왕은 라이브가 아닌 교육 방송을 한번 올리려고 하긴 하는데, 어우, 저도 굉장히 좋죠. 자, 그래서 응, 소드가 나와버렸는데? 잠시만, 근데 여기서 만약에 제가, 여기서 오라이온을 찍는다면은? 그래도 소드각이 나올까요? 이러면 그림 이상해질 텐데? 어차피 이거 풍류개구리도 묘지의 다른 개구리를 제외하면서 나와야 돼가지고. 자, 여기서 이걸 지명자가 갑자기 분위기 지명자 됐죠? 자, 살짝 애매해요. 약간 분위기 이상해서 도깨비개구리 표정도, 야, 이거 잠시만, 야, 이거 큰일 난 거 아니야? 하면서 약간 그런 표정 짓고 있죠. 자, 아무튼 벌써 또 여러분 방송 시작한 지 3시간이 다 돼가죠. 저 여러분들과 이렇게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렇죠. 엔드 할 수밖에 없죠. 이게 패트랩을 견제 카드는 여러분 타이밍이 중요하거든요. 이렇게 좀 중요하게 잘 끊어주고 배틀 들어가면 돼요. 소설에서 바로 잡아주고, 그래서 갑분지 됐죠. 갑분지. 자, 이러면 할만합니다. main phase 들어가고요. 세트하고 엔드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이 시간까지 제 방송 봐주시는 우리 초코파이 분들 정말 감사드려요. 감사드린다 말씀밖에 항상 못 드립니다, 저는. 자, 그래서 도깨비고 개구리가 나왔는데 개구리를 허용하면은 어디까지 나오지? 개구리는 허용해도 될 것 같은데?
뭐 떡개구리가 지금 10m가 위협이 되는 카드는 아니라서 이거는 제가 좀 지켜보겠습니다. 어떻게 정리하는지도 좀 봐야 될 것 같아. 아, 풍류개구리 나왔죠? 약간 겐지처럼 금방 이제 당장이라도 유승용 김호지가 나올 듯한. 오, 잠시만. 떡개구리가 진짜, 진짜, 진짜 떡개구리 나왔는데? 혀 낼름 하면서. 떡개구리로 약간 시간을 버시려는 것 같기도 한데, 떡개구리? 떡개구리 남겨놓으면 위험하려나? 다음에 트라미드도 해주실 수 있나요? 제가 오늘 또 이 트라미드의 무서운 맛을 한번 봤으니까 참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마지개구리까지는 안 쓰죠. 그래서 말려서 보통 잘 안 쓰고, 도깨비가 나왔는데, 제가 도깨비가 나오는 걸 알았으면은, 이건 떡을 치워줄 필요가 없거든요? 이거 도깨비를 잡으면 돼, 차라리. 떡을 그냥 안 잡고, 왜냐면 상대도 이제 이 떡개구리를 치워야 되거든요, 전개하려면은. 얘로 이걸 못 잡으니까. 오, 뭐야. 이상한 거 나왔어. 공이 몇 오르지? 3200이 된다고? 와, 잠시만. 떡개구리 공격력 실화야, 이거? 와, 잠시만. 슬로우 클린 방금 나와. 아, 떡개구리. 아니, 도깨비구리 공격력 실화야, 이거? 너무 세졌는데? 자, 이게 설마 엔드시까지겠지? 턴 종료시까지, 오케이. 턴 종료시까지면은, 이거 L5 나오면 돼. L5 나오면 돼. 여기서 못 때리겠죠? 엔드 할게요. 견제라는 플레이 항상 유동적으로 플레이 해줘야 됩니다. 코즈모 할 때는. 도깨비 공격력이 3200까지 올랐는데, 그래도 떡개구리를 먹으면서 오르는 거는 크게 좀 위협이 되진 않고요. 오, 잠시만! 설화의 빛이 나온다면은? 무한포영으로 여러분 세트카드가 있을 때 위치 조심해야 돼, 위치 조심해야 돼, 위치를 잘 깔아야 되거든요. 항상 포영을 인지하면서 그런 플레이 보여주시는 게 좋고요. 독화살 개구리였다. 자, 이거 설화의 빛 너무 아쉽거든요. 아, 란상님 어서오시고요. 자, 아, 이거 쉽지 않은데. 잠시만. 이상한 걸 본 것 같은데? 아, 아쿠아리어를 덱으로 넣은 거죠? 자, 여러분 항상 상대 세트카드 있을 때는 그 위치에 놔두면 안 돼. 항상 다른 위치에 꺼내줘야 되고요. 호영이, 오, 잠시만. 가메시엘 먹방 나왔는데? 이러면은, 이러면 내가 이상해진대, 그림. 풍류개구리 한 번 더 나오거든요?
자, 여러분 또 지금 들어오신 분들도 많으신데 시청자 참여 원하시는 분들 아직 마감이 안 됐으니까 채팅창에 남겨주시면은 또 경기 가능하시니까 많은 분들 좀 참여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가메시엘, 갑자기 분위기 가메시엘 됐는데 이러면 불안한데, 이거 내가 불안한데, 이거? 이거 제가 뒤집으려면은 필드 카드가 좀 나와줘야 되거든요. 잠시만. 아, 해양의 저격병 한조 대기 중이죠. 이거 뚫는다고? 케로베로스? 와, 잠시만. 분위기가 이상해지는데? 아, 그렇죠. 오늘은 넉넉하죠. 잠시만. 아니, 이거를 킬이 나나 설마? 흰개구리 악마조. 3000에 3100딜에? 아니야, 킬은 안 날 거거든요. 지금 패가 없어가지고. 자, 여기서 게임 재밌어지려면은 제가 다음 턴 드로에 에메랄드 폴리스 뽑는다든지 그러면 아주 자, 재밌어질 것 같은데. 잠시만. 유니콘으로 바뀌었어. 2200. 이러면은 용기대 아마 나올 거거든요. 용기대까지는 괜찮은데. 잠시만. 더 무서운 거 나왔는데? 자, 넵투 어비스 나왔고요. 자, 그럼 뭐 나오지? 넵투 어비스 효과를 발동할 거란 말이죠. 용기대 묻어주고. 잠시만, 잠시만. 분위기가 이상해져. 분위기가 이상해져. 용기대 가져오고. 메가로까지 괜찮아요. 이러면 아직은 패가 없거든요. 아직은 패가 없는데, 잠시만. 링크리보? 아, 세다, 세다, 세다. 오, 잠시만. 자, 여러분 뭐라 했습니까? 필드를 뽑으면 굉장히 재밌을 것 같다고 했는데, 자, 오른쪽 도로에서 필드 나왔죠? 이게 유희왕이에요, 여러분. 자기와 맞는 덱이라는 거는 이런 걸 보고 자기랑 맞는 덱이라고 표현하는 거죠. 자, 제외전에서 뭐가 좋습니까? 이러면은 링크리보가 있긴 한데 크게 문제되는 건 없고요. 잠시만. 아, 이거 포르미토 나오면은 재미 좀 보겠는데? 자, 그림 이상이죠? 그럼 어떻게 하냐면은 그냥 이거 멀리가 무리하게 효과 안 쓰고 포르미토 그냥 나와주면 돼요. 제외존에서 먼저 나와주고. 자, 이러면은 분위기 이상해지거든요. 자, 다크시미터 나왔고 어차피 얘는 효과는 무효돼요. 근데 무효가 의미가 없어 어차피. 자, battle phase 들어갑니다. 링꾸리보 귀엽게 때려주고. 아, 영화 성웅이 어서오고 방 공부하고 요즘 시험기간이라 솔직히 지금 시청 가능, 지금 시청 가능합니다. 자, 때려주고요. 그러면은 우리 성웅이 넣어줄게요. 성웅이 이름으로 넣어줄게.
자, 그래서 갑자기 분위기 필드 때문에 이상해졌죠? 이거 팬에서 제가 10m도 있기 때문에, 아, 너브럼님 반갑습니다. 자, 지금 포러너까지 나왔고요. 공격해주면은 킬은 안 나긴 하는데, 자, 이거 좀 게임 재밌어지죠? 근데 상대분이 지금 용기대랑 메가로라서, 아, 10m까지 써주고요. 이러면 제가 이제 L5 나오면은 충분히 할만하죠. 그래서 똥패에서 여러분, 안 좋은 상황에서 좋은 상황을 만드는 게 실력이에요. 메가로비스 나오지만 이거는 무조건 막아야겠죠? 무조건 막으면은 뭐 로즈닉스 용기되긴 한데 쉽지 않죠? 이거 용기대 다 쓴 거 아니야 지금? 세 장 다 쓴 거 같은데? 자, 넵토비스 나왔습니다. 넵토비로 이 냄비 뚜껑 못 깨거든요 이거. 중장병 가져오고, 물론 L5까지는 처리할 수 있겠지만, 아, 쭈꾸미님 초하, <laughs> 여러분 초이로는 안 씁니다. 초하로 써주세요. 자, 지금 라이프가 서로 1700, 2200 많이 안 남았는데, 저는 필드가 계속 켜지는 시점에서 계속 저는 자원을 가져올 수가 있고, 시청 가능하죠. 스캔님도 넣어드릴게요. 지금 시청자 참여 이러면 거의 끝인가? 냄도 세죠? 지금, 자, 지금 이 정도 인원이면은 마감이긴 한데 40명까지 더 받을게요. 제가 오늘은 인원이 좀 넉넉하니까 40명까지 더 받겠습니다. 제가 코즈모를 들어가지고 되게 템포가 굉장히 빠르거든요. 자, 근데 이러고 엔드 하시면은 죽을 확률이 굉장히 높죠. 한 번 더 포르미터 가져와주면 되거든요. 요즘 뭐 없겠지? 손가락 부서질 것 같다고요. 6과목 공부한 거. 아, 그렇죠. 요즘 이 어린 친구들은 이 시간이 지날수록 그 공부가 좀 더 타이트해지더라고요. 대단합니다. 정말 응원해요. 우리 초코파이 분들. 자, 라이브 2200 남았기 때문에 이거는 뭐 여기서 공격하면은 크게 무리가 없죠. 자, 포워러더 공격해주고요. 링크리보가 남아있었네. 근데 그래도 뭐 10m 들어가면은, 아, 그렇죠. 실현이 굉장히 좋은 경기 보여주셔서 감사드리고요.